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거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긴 원신 캐릭터 퀴즈. 나는 무슨 캐릭터냐? 지금 보니까 엄청나게 길대요. 엄청나게 길고 카미사토 아야토까지 나와 있다고 하네요. 음, 한번 시작해 볼게요. 외향성이냐 내향성이냐. 저는 일단 외향성. 엠비티아이 이거 하면은 보통 빌런 같은 거 나오던데. Zodiac? 아, 이건 별자리인데, 아, 네, Cancer네요, Cancer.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해봤는데 제가 허플퍼프가 나왔습니다. 어떤 시나리오가 가장 좋냐? 음, 저는 산에서 이제 해 지는 걸 보는 거. 낭만적이잖아요. 돈이 나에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거는 뭐 은광 같은 거, 같은 결과 나올 때 물어보는 건가? 아, 드디어 끝났어요. 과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어, 어, 오, 알베도가 나왔어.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도망가는 방법을 만들어냈다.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혼자 생각하는 거를 원하고, 근데 사이드 노트 만드신 분이 알베도 메인이네요. 그래서 최고의 결과다. 아, 이거 쫙 보니까 아직 별로 한 사람이 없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재밌네요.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드릴게요. 감사합니다.